광주시와 대구시가 이천삼십팔 년 아시안게임 유치를 위해 공동유치 동의안을 추진하다가 양시의회에서 제동이 걸렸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대구시의회가 입장을 바꿔서 오는 십오일 본회의에서 유치 동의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광주는 동의안 처리가 해를 넘길 것으로 보여 첫 공조부터 차질이 예상됩니다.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시안게임 유치를 위한 공론화 과정이 부족했다며 대구시와 함께 유치하자는 동의안을 본회의에 상정하지 않은 광주시의회. 최근 행정사무감사에서 아시안게임 유치를 위한 기반조사 용역이 부실했다는 점이 드러나자 더욱 강하게 광주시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는 공동유치준비위원회 재구성과 설문조사를 포함한 용역 보완, 시민공청회 등 세 가지 과제를 이행하지 않으면 아시안게임 유치 동의안 처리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요구했던 사안들이 안 되면은 우리가 그래서 연기했던 이유가 없, 없었잖아요. 그걸 갖추고 난 다음에 아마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의회가 주문한 과제를 보완하는 데만 이달을 넘길 것으로 보여 동의안 처리는 내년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연말까지 준비를 하도록 이야기가 돼 있고요. 이제 설문조사 과정에서 약간은 차이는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빠른 시일 내에 늦어도 삼 개월 이내는 정비가 좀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구시의회는 홍준표 대구시장의 아시안게임 유치 의사가 명확해졌다며 오는 십오일 본회의에서 유치 동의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와 대구시의회가 같은 시기에 공동유치안을 통과시키는 등 상승 효과를 내려고 했던 아시안게임 공동유치가 광주시의 준비 부족으로 첫 시도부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